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인데요. 앞선 9장에서는 제자도, 즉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것이 제시되었고, 이제 10장 첫 번째 부분에서는 예수님께서 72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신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Chapter 10. After this, the Lord appointed 72 others, and sent them two by two ahead of him, to every town and place where he was about to go.
After 뭐뭐한 이후에 뭐죠? This 이것 이후에, 이것은 이제 제자의 길을 이제 9장 마지막 부분에서 설명하신 거예요. 거처를, 삶의 안정성을 포기해야 되고 인간관계와 가족관계 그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셨는데 그것 이후에 예수님께서는요 지명하셨어요. 몇 명을요? 72, 72명의 다른 이들을 지명하셨고 그리고 sent them 그들을 보내셨어요. Two by two, 두 명씩 그분에 앞서서, 예수님에 앞서서 어디로 보내셨습니까? 요렇게까지 해서 to every town 모든 마을과 and place where he was about to go, be about to go 뭐뭐 막 하려고 하는 거, 예수님께서 이제 막 가려고 하시는 그곳으로 72명의 제자들을 이제 파송하셨습니다.
He told them,
The harvest is plentiful, but the workers are few. Ask the Lord of the harvest, therefore, to send out workers into his harvest field. Go, I am sending you out like lambs among wolves. Do not take a purse or bag or sandals, and do not greet anyone on the road.
여기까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72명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어지는 장면은 마지막 말하자면 파송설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그 추수할 곡식들, 추수물들이 plentiful, 풍성하다, 아주 많다. 그러나 the workers, 일하는 자들, 노동자들, 일꾼이 좋겠네요. 일꾼들은 are few, few는 이제 부정 문에 가깝죠. A few 하면 약간 있는 거고 few 하면 거의 없는 겁니다. 그 일꾼들은 거의 없으니 간구하라. 누구에게? 추수의 주인 하나님께 간구하라. 뭘요? To send out workers into his harvest field. 일꾼들을 파송해 주소서. 어디로요? 그분의 이제 이 추수의 장으로, 추수할 밭으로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간구하렴. 그리고 가라 해놓고 I am sending you out. 내가 너희를 보낸다라고 했는데 뭐처럼 보냅니까? 요렇게까지 해서 늑대들 가운데 양과 같이 너희를 보낸다. 늑대는요, 힘이 세고 똑똑하고요. 양들은 멍청하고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마을에 나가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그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고요. 그러면 거기서 이러한 늑대들 사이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이어지는 장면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Do not take a purse. 지갑이나 가방이나 sandals, 이 신발들을 취하지 말고, 그리고 do not greet, 인사도 하지 마라. On the road, 길에서 어떤 사람과도 인사도 하지 마라. 이제 약간 과장법적인 표현, 요 앞에 부분은 이제 물론 실제적으로 이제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고 하신 거겠지만, 이 표현은 일차적으로 이제 선교, 즉 예수님께서 보내신 사명에 대해서 집중하라는 거죠. 부가적인 것에 얽매이지 말고 이 목표 지향적으로 전도의 사명에 매진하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When you enter a house, first say, 'Peace to this house.' If a man of peace is there, your peace will rest on him. If not, it will return to you. Stay in that house, eating and drinking whatever they give you, for the worker deserves his wages. Do not move around from house to house. When you enter a town and are welcomed, eat what is set before you. Heal the sick who are there and tell them, 'The kingdom of God is near you.'
여기까지요. When 뭐 할 때죠. You enter a house. 한 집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72명의 제자들을 축호 전도하라고 보내신 거죠. 집집마다 이렇게 전도하도록. First say, 먼저 말하렴. Peace to this house 했으니까 이게 이제 may 기원문 되겠죠. 기원문에서 생략된 형태일 텐데 may peace be to this house 이런 형태일 텐데요. 이 집의 평화가 이런 정도의 의미로, 그 다음에 if a man of peace, 평화의 사람이 is there, 거기에 있다면 your peace will rest on him, 그 위에 그 평화가 머무르게 될 것이고 if not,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it will return you, 너에게 되돌아올 거야. Stay in that house, 그 집에 머무르렴. 첫 번째 이렇게 들어갔던 집에 eating and drinking whatever they give you, 그들이 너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것이 좋건 나쁘건 그것을 먹고 마시면서 그 집에 머무르라. 이렇게 요거까지만 이렇게 읽으면 형편없는 음식도 먹으라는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뒷구절을 감안해 보면 좋은 것도 이렇게 사양하지 말고 감사하게 잘 먹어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the worker, 일하는 노동, 일꾼은 뭐뭐 할 때 이제 대접받을 만한 그 가치가 있다. 대접받을 만하다. Deserves. 그의 임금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고요. Do not move around from house to house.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이렇게 옮겨 다니지 말아라. 집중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When you enter a town and are welcomed. 네가 만약에 한 도시에 들어갔고 성읍에 그리고 환영을 수동태 받게 된다면 될 때에 eat 먹으렴. 뭘 먹습니까? 이렇게 해서 너의 앞에 is set 수동태요. 놓여진 차려진 것을 먹으렴. 그리고 heal 고쳐라 해서 형용사 플러스 the에서 아픈 사람들을 고치라고 했는데 그 아픈 사람들은 are there 거기에 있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고 그리고 tell them 그들에게 말하라. 뭘 말합니까? 이렇게 복음 선포의 내용 The kingdom of God is near you. Is near 가까이에 있다는 건데 우리나라 말 번역으로는 시간적인 의미로만 보기가 쉬운데 요 표현 자체는 시간, 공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시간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정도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너희 가까운데 있다라고 하는 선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10절부터 계속 보시죠.
But when you enter a town and are not welcomed, go into its streets and say, 'Even the dust of your town that sticks to our feet we wipe off against you. Yet be sure of this, the kingdom of God is near. I tell you, it will be more bearable on that day for Sodom than for that town.
여기까지 먼저 보죠. 그러나 when you enter a town and are not welcomed, 네가 한 도시 성읍에 들어갔고 그리고 환영을 받지 못할 때, 못한다면 go into its streets and say, 그 길로 가서 외치렴, 말하렴. 뭐라고 말합니까? Even the dust of your town that sticks to our feet we wipe off against you. 기네요. 여기서 주어가 어딨죠? Even 요거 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끊어가지고 이거는 목적어입니다. 목적어인데 이게 중요하니까 문두로 앞에 나왔어요. 주어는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동사 wipe off 여기 나왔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wipe off against 너희를 대적하면서 이것을 떨어버린다. wipe off 치워버린다. 뭘 치워버립니까? 목적어 요렇게 해서 그 먼지를 떨어버린다라고 하는데 너의 성읍의 먼지 해놓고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또 설명되고 있죠. 수치수식 sticks to our feet, 우리 다리에 붙어 있는 너희 성읍의 먼지, 심지어 먼지도 우리가 떨어버린다. 그러나 be sure of this, 이것을 분명히 알아라. 이것을 분명히 해라. The kingdom of God is near. 하나님의 왕국은 가까이에 있어. 이렇게 선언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I tell you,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it will be more bearable on that day for Sodom than for that town 했어요. 그래서 그 it will be more bearable, 그것이 보다 더 참을만 할 거야. 언제? On that day. 누구죠? 그 날에, 심판의 날을 가리키는 거죠. 소돔에 대해서 보다, 그러니까 그 성읍에 대해서 보다 아니죠. 그 성읍에 대해서 보다 소돔에게 그날에는 더 참을만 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소돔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 놓고요. 13절부터 보시죠.
Woe to you, Chorazin! Woe to you, Bethsaida! For if the miracles that were performed in you had been performed in Tyre and Sidon, they would have repented long ago, sitting in sackcloth and ashes. But it will be more bearable for Tyre and Sidon at the judgment than for you. And you, Capernaum, will you be lifted up to the skies? No, you will go down to the depths. He who listens to you listens to me. He who rejects you rejects me. But he who rejects me rejects him who sent me.
여기까지인데요. 이제 갑자기 여기까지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흥분하십니다. 그래가지고 woe to you, 이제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 대해서 이제 저주의 말을 퍼붓습니다. 조금 이상하다. 왜냐하면 파송설교 하시는 중에 이제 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격려하고 독려하고 뭐 이러는 와중에서 갑자기 이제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 대해서 화를 내시는 건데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일단 간단하게 좀 보죠. 고라신 너에게 화가 있도다. 벳새다에게, 아유 놀랐네요. 벳새다여 너에게 화가 있도다. 왜냐하면 if the miracles that were performed in you, 너의 안에서 행해진 기적이 이렇게까지 해서 동사 여기 나왔어요. Had been performed in 두로와 시돈에서 그 과거 완료 수동형이 되겠습니다. Had been 과거 완료 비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과거 완료 수동되는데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여졌다라고 하면 they would, 그들은 뭐뭐 했을 거야. 그들은 오래전에 회개하였을 거야. 어떻게? Sitting in sackcloth and ashes. 그러니까 이게 sackcloth는 베옷을 얘기하는 거고 베옷과 재 가운데 앉아서 오래전에 회개하였을 거야. 그러나 it will be more bearable. 그것이 더 참을만 할 걸 두로와 시돈에게. 언제요? 이렇게 해서 심판의 날에 너에게 보다 두로와 시돈에게 그 보다 더 견딜만 할 거야. 두로와 시돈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되리라. 그리고 가버나움에 대해서도 will you be lifted up to the skies, 하늘에까지 올려질 것 같니? 올려지겠느냐? 아니야. You will go down to the depths. 이 심연, abyss, 그러니까 이제 지옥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죠. 음부에까지, 심연에까지 너 내려가게 될 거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who 요렇게까지 해서 주어 부분이 되겠어요. 요렇게 해서 너를 듣는 사람은 listen to me, 나를 듣는 것이고 he who rejects me, 너를 반대하는 사람은 주어 부분, 나를 반대하는 것이고 그러나 요렇게까지 해서 나를 rejects me, 반대하는 사람은 그를 반대하는데 그분은 누구죠? Who sent me, 나를 보내신 자를 반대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까지 16절까지 봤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파송설교를 하시면서 갑자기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서 화를 내신 이유, 이거는 72 제자를 보내기 전에 예수님의 고향보다 약간 북쪽에 있는 부분으로서 이제 일찍이 사역을 하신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실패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기서 병을 많이 고치고 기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병만 고치고 이제 뭐 떡만 먹고 원하는 것만 취한 다음에 정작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았던 거죠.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었고요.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이 고향 사역, 고향 인근에서 북부 갈릴리에서의 사역은 실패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을 이제 말씀하심으로써 한편으로 이제 제자들이 나아가는 길에 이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어떤 게 될까요? 예수님도 이렇게 실패하셨는데 좀 편한 마음으로 이게 파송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실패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오히려 이제 실패하지 않도록 그런 배려가 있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6절부터 17절부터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